섰습니다. 출발했습니다. 부산 경남 5경주 국산 5등급 1600m 승부. 바깥쪽에서 6번 고투더 바랄라, 안쪽에서 5번 비트 드래곤, 그 안쪽 3번 은성 챔피언 세 마리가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중 6번 고투더 바랄라가 바깥쪽에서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 199승 기록하고 있는 진겸기수 안장에 6번 고투더 바랄라, 이마신 뒤에서 바깥쪽 5번 비트 드래곤, 안쪽에는 3번 은성 챔피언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4위는 2번 낭만대로, 5위는 1번 톱프렌드, 6위는 8번 일념신화입니다. 가장 뒤쪽으로 7번 남도 1등과 4번 날라가 뒤쫓습니다. 이제 뒷직선주로 벗어나서 3코너를 눈앞에 둡니다. 6번 고투더 바랄라와 진겸기수가 먼저 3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바깥쪽 5번 비트드래곤 서승훈 기수입니다. 안쪽에 3번 은성 챔피언이 여전히 3위권 달리고 있고 바깥쪽 외곽을 도는 2번 낭만대로가 4위까지 올라섭니다. 5위는 7번 남도 1등, 6위는 8번 일념신화, 바깥쪽에서 4번 날라가 7위, 가장 뒤쪽으로 1번 톱프렌드가 안쪽에서 뒤쫓으면서 이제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6번 고투더 바랄라 1마신차 우세를 계속해서 지켜가고 있습니다. 2위권 3마리의 접전, 5번 비트드래곤, 안쪽 3번 은성 챔피언, 바깥쪽에는 2번 낭만대로입니다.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선두싸움 치열해집니다. 6번 고투더 바랄라를 위협하는 바깥쪽 5번 비트드래곤, 1497승을 기록하고 있는 김영관 쪽에서 권리를 받고 있는 5번 비트드래곤, 안쪽에는 6번 고투더 바랄라 2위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비트드래곤이 걸음을 내기 시작합니다. 격차 2마신차까지 벌리고 있는 비트드래곤과 서승훈 기수, 안쪽 6번 고투더 바랄라와 3번 은성 챔피언이 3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만 바깥쪽에서 3위권 위협해 나오는 7번 남도 1등과 2번 낭만대로, 5번 비트드래곤이 여유있게 선두 지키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서승훈 기수가 기승했던 5번 비트드래곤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바깥쪽에서 선두 탈환에 성공했고 중반에는 격차를 벌리면서 여유있게 5번 비트드래곤이 김영관 조교사에게 1498승을 선사하게 됐습니다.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화면 보십니다. 5번 비트 드래곤 중반 여유있게 단독 선두 힘찬 걸음을 보여줬습니다. 6번 고투더 바랄라가 2위를 지켰고 3위권 위협받았던 3번 은성 챔피언이 안쪽에서 3위 자리를 지키면서